아이고, 이런 날 오늘 뭐 술 먹어 묵겠나? 야, 저번 주 영 점 일오 취소됐다. 자랑이다. 아이고, 우리 저, 저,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? 수첩을 한번 펴볼까? 여기 많은 정보원들이 들어왔어요. 음주를 많이 하는 거. 오늘은 어디로 가볼까? 한번 펼쳐보지. 아씨, 비도 오고 막. 와, 막 손가락도 아프고 막, 와, 또. 뭐 하라는 대로 할게. 아, 아, 난 모르, 아니, 뭐, 고래고기에 소주 물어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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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. 아, 하라는 대로 한다. 내 진짜 입 닥치고, 진짜. 응. 응. 자꾸 술 쪽으로 갈, <laughs> 술로 갈라는 게 아니고, 오늘 비도 오고, 야, 오늘 음주 있겠나? 이 차에 이래 박혀 있는 것보다 차라리, 음. 그래, 이제 비가 온다, 이거. 있겠나? 비 오는 날 음주 더 많아요. 아, 그럴 수도 있겠네. 한 두 개 잡고 갈까? 아, 고래고기 문 닫아 부른데. 예, 오늘 담석 없다고 음주 많이 하긴 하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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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겠는데. 갈까 말까 고민 존나 하고 있다, 지금. 한 바퀴 돌아보고 조용 한번 가시죠. 그래, 그래. 한번 돌아보자. 어, 어, 연주라. 이 새끼 이거 음주 같은데. 이 새끼 이거. 앞에 차 이거 음주 같은데. 근데 이제 차 번호, 예, 뭐, 팔칠, 뭐, 칠칠육일, 뭐, 이런 차 번호를, 예, 애워가면서, 예, 신고해가면서 막, 어, 후리치기 해야지. 모자라면 이게 앞이 잘 안 보이고. 수갑은 안 되고, 어, 삼단봉은 있습니다. 예? 삼단봉은 들고 있습니다. 예? 음주운전 진짜 하지 마라. 예? 어, 함철문이 간다. 예? 한문철이 간다. 예? 그래, 우리 한문철님 그 진짜 멋있대, 변호사님. 와, 나 그거 완전 팬 아이가. 만약에 술을 마셨어. 한 삼백 미터의 호텔이 있어. 안 들키고 들어갔어. 근데 내가 영상을 들고 있어. 술 취해 비틀대는 영상을. 그럼 어째 되노? 가게에서 술 먹는 영상. 아, 확인하고 음주 불어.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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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지금 남포동에서 음주가 경찰이 쫓아가네요. 가자, 가자. 제가 제보를 많이 받았거든요. 음주 많이 하는 거. 가자. 어. 음, 나도 이 생각을 했는데, 어, 어, 이 새끼 이거 음주 같다. 야, 야, 이거 음주. 엄마 백 퍼센트 음주다. 엄마 백 퍼센트 음주다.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여기 음주운전, 그거 좀, 음주운전 하는 사람 같이 보여갖고, 지금 뒤로 가고 있는데, 예. 아, 잠시만요. 지금 제가 좀 쫓아가고 있거든요. 잠시만요. 예, 예, 무리하게 추적 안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비틀대는데. 지금 장산에서 지금 백석고 쪽으로 있죠? 야, 저, 어우, 저, 저, 왜 저러노? 어, 치, 잠시만요. 오! 오, 씨. 우와. 예, 가까이는 안 갑니다. 오, 지금 옆에 벽 받고 난리 났습니다, 지금. 예, 예, 예. 이 벽 한 번 박았습니다, 한 번. 예, 예. 차 지금 그, 저 회색입니다, 회색. 예, 예. 예, 예. 예. 어, 지금, 예, 백석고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장산에서 동네 쪽, 예, 아, 아닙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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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 강한, 여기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, 예, 예, 광안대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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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광안리 해운대 밑으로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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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안대교 쪽으로 말고, 예, 밑으로 빠지고 있습니다. 예, 예, 지금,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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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뒤에 있습니다. 어, 지금 여기가, 와, 어, 좌회전을 하면은 지금 광안리에서 지금, 지금 해운대 쪽으로 가는 길 아시죠? 지금 인도 쪽으로 붙어가 있습니다. 인도. 지금 우회전 바닷가 쪽으로. 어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아, 여기서 지금 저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은데, 이 아저씨 이거 지금 어디 처박혔는데, 지금. 지금 저 해운대 고구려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고구려. 예, 예, 고구려 쪽으로. 지금 초등학교 앞인데 막 신호 다 째보고 가네요. 빨리 오시죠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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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신호 받고 있습니다, 지금. 예, 예, 신호 바뀌었습니다, 지금. 그 경찰 아저씨, 예, 예, 저 앞에 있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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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들었지. 아, 아저씨, 어! 아, 예, 지금, 어, 지금 우회전합니다. 고구려 쪽으로 안 가고. 에이씨, 아저씨, 저로 가쁘네. 지금 여기 어디냐면, 예, 전부 다 영어로 돼 있는 해운대 두산, 제이, 두산, 제니스, 스케이, 뭐고, 이, 이, 뭐, 하여튼 겁니다, 지금. 예, 제 차는 레입니다, 지금. 비상 깜빡이 틀었습니다, 지금. 지금 이거, 저, 똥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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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색. 스파마린, 스, 예, 스파마린 앞입니다, 지금. 와. 자, 어, 저 원래 저 앞에 있네. 저 앞에 있네. 아저씨, 좌회전, 좌회전. 아저씨, 이 앞에 있네. 예, 예, 이 차, 이 차, 이 차. 예, 바로 내 앞에 차, 이 차. 내 바로 앞에 차. 이 차, 이 차, 이 차. 이 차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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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내 바로 앞에 차. 내를 챙기고 가 있어. 와, 나 미치겠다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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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앞에, 앞에 차. 요 앞에 차, 앞에 차. 앞에 차, 앞에 차. 저 앞에 차, 좌회전한다, 좌회전한다, 좌회전한다. 좌회전한다.
예, 예. 예, 예. 확인, 확인해 주십시오. 잡아, 뭐, 옆으로 쳐박고 이랬습니다, 형님. 야, 아이, 뭐, 아, 맞다, 이거. 음주 맞네! 잡았다, 이거 내가. 씨. 음주 맞네. 경찰 아저씨가 차 탔다. 아닌가? 아, 음주 감치됐습니까?
음,
아이고, 알겠습니다.
음.
예? <laughs> 음주 맞다잖아. 음주 맞다, 음주 맞다, 음주 맞다. 그래, 존나 비틀대더라도. 아, 씨발, 카메라 찍혔다. 저 같은 거 주정주차. 아이, 씨발. 아, 주정주차 카메라 찍혔다, 이 씨. 음주는 나쁜 겁니다. 맞지요? 저 사람 보시죠. 아까 전에 만약 옆에 차가 있었더라면 바로 박았단 말입니다. 대놓고 이거 지금 음주는 아니다, 아닙니까, 우리가. 내 얼굴 보면 치기를 하는 거야, 이거. 어? 어? 야, 해운대 전화트. 야, 경찰서 전화트. 예, 예, 지금 했습니다. 한 건 했습니다. 우리 또 부산 시민 아닙니까, 우리. <laughs> 예.
까지 안전하게 운전하십시오.
예, 예, 오늘 막 몇 건 잡겠습니다, 제가. <laughs> 야, 내가 경찰한테 칭찬을 다 받고, 야. <laughs> 참네. 아,
네, 음주 취소 수치 나와서 저희가 단속했습니다.
아, 음주 취소 취소 나왔습니까?
예, 예.
예, 제가 맞지, 제 말이.
예, 예.
<laughs> 아유, 고생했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예, 고생하십시오. 음주 취소, 어, 음주 취소 수치 나왔단다. 이 음주 운전자를 뿌리를 뽑아야 안 되겠습니까, 저희가 형님. 예. 이 형님, 막 면허 취소까지 나왔던 형님, 얼마나, 형님, 요, 지금 이 시간에 얼마나 많은 아들이 지나댕깁니까, 솔직히. 얼마나 많은 형님, 지금 이 시간에 요 해운대 요 시민 요 지나가는, 아, 얼마나 많은 형님, 아들이 형님 지나댕깁니까? 형님, 요런 컨텐츠가 더 안 낫습니까, 형님? 어, 그, 그저께도, 어, 음주운주로 대낮에 형님, 음주운주로 사람 둘이나 죽어보고. 맞잖아, 형님. 아.